포레스트 검프는 윈스턴 그룸의 1986년 동명 소설에 기반한 1994년 코미디 드라마 영화이다. 감독은 로버트 제메키스, 각본은 에릭 로스가 맡았고 톰 행크스, 로빈 라이트, 게리시나이스, 미켈티 윌리암슨, 샐리 필드가 출연했다. 영화의 상영 시간은 142분이다. 영화는 미국 조지아주 서배너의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던 포레스트 검프가 그 옆에 앉아있던 한 여성에게 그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장면으로 시작된다. 그의 이야기를 듣던 어떤 사람은 믿지 못하겠다는 듯하고 무관심한 사람도 있고 또 재미있게 듣고 관심을 보이는 사람도 있었다. 포레스트 검프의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다. IQ 75의 경계선 지능이고 허약 체질인 포레스트 검프는 어릴 적부터 놀림을 받고 살았으며 집에 머무는 일이 잦았다. 학교의 경우도 교장이 대놓고 평균 이하의 학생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여 포레스트 검프의 어머니가 교장에게 한 번의 사랑을 주는 조건으로 학교에 입학하게 된다. 그즈음 포레스트 검프는 자신의 집에 하숙하던 엘비스 프레슬리를 만나서 다리 교정기를 한 채 뒤뚱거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고 이는 엘비스 프레슬리에게 엄청난 영감을 주는 계기가 된다. 영화에 나오는 TV 영상은 엘비스의 Hound Dog 리메이크 버전. 골반을 격렬하게 흔드는 모션으로 엘비스 the Pelvis라는 이명을 얻었으며 1956년 당시만 해도 대단히 외설적인 춤 동작이어서 수많은 팬과 안티를 모으며 엘비스 프레슬리는 스타덤에 오른다. 포레스트와 함께 길을 걷던 어머니가 상점 안에 쇼윈도우에 비치된 TV를 통해 이를 보자마자 이런 건 애들이 보는 게 아니라며 포레스트와 황급히 자리를 벗어나기도 한다. 등교 첫날 포레스트 검프는 제니라는 한 소녀를 만난다. 그 둘은 끈끈한 우정을 맺는다. 포레스트 검프와 제니는 함께 시간을 보냈고 제니는 포레스트를 못살게 구는 아이들로부터 포레스트 검프를 지켜준다. 어느 날 둘도 없는 친구인 제니가 괴롭힘 당하는 포레스트 검프를 보고 뛰어 포레스트, 뛰어, Run Forrest, run 이라고 말하자 검프는 자신을 괴롭히는 동네 아이들에게서 도망치다가 달리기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후 성장하여 폴 브라이언트 감독의 눈에 띄어서 미식축구 스포츠 특기생으로 미식축구 명문인 앨라배마 대학교까지 가서 선수로 뛰게 되고 학위를 받고 졸업한다.
대학교 졸업식에서 만난 육군 모병관이 인생을 바꿔보지 않겠냐며 입대 팜플렛을 주자 순진한 포레스트는 그걸 그대로 써내어 군대에 가게 되고 거기서 버바를 만나 곧 친구 사이가 된다. 워낙에 순진한 데다 시키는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다 하는 성격 때문에 훈련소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다. 훈련이 끝난 후 댄충이의 부대 소속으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한다. 베트남 전장을 누비며 제니에게 수시로 편지를 쓰지만 이미 제니는 같이 살던 할머니도 사망한 뒤 고향을 떠나버려서 주소지 불명으로 편지가 반송되어 온다. 시름을 달래며 포레스트와 버바는 미국으로 돌아가면 제대 후 함께 새우잡이 일을 하자고 약속한다. 그러던 어느 날 데니 부대는 기습을 당하고 댄충이와 버바의 말대로 포레스트는 정신없이 달리다가 자신이 홀로 떨어져 있음을 깨닫고 버바를 구하기 위해 다시 정글로 달려간다. 폭격이 임박하고 총알이 빗발치는 상황에서도 전우들을 하나 둘 구출해내지만 버바를 찾지 못해 계속해서 헤맨다. 그 와중에 댄충이는 찾지만 두 다리에 부상을 입은 채 자신은 여기서 죽을 거라고 내버려두라고 한다. 하지만 검프는 댄충이를 구출해낸다. 마지막으로 버바를 찾아내지만 심한 부상을 입은 버바는 끝내 포레스트의 품에서 숨진다. 자신도 분대원을 들쳐업고 뛰던 중 엉덩이에 총상을 입는다. 포레스트는 군병원에서 치료를 하며 지내게 되고 탁구로 소일거리를 하다가 탁구에 의외의 재능이 있음을 발견한다. 이후 검프는 전투 중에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부상당한 상관과 전우들을 구출한 공로로 명예훈장을 받고 전쟁 영웅이 된다. 부상이 다 나은 후 전선에 복귀하지 않고 묘기 탁구로 군병원 위문 공연을 다니는 일을 하고 핑퐁 외교의 일환으로 중국에도 갔다 온다. 그 후 포레스트는 TV쇼에 나와 중국은 어떠냐는 질문에 중국 사람들은 가진 게 없고 교회에도 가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옆에 있던 존 레논에게 이매진의 가사에 영감을 준다. 이즈음 댄충이가 포레스트를 찾아오는데 다리가 없는 상이군인으로서 직장도 구하지 못한 채 술에 찌든 비참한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 후에 만약 검프가 새우잡이배 선장이 되면 자신이 1등 항해사가 되어주겠다는 약속을 하게 된다. 그 후 백악관에 초청되어 대통령에 의해 더 좋은 호텔로 옮기게 된다. 묵고 있는 객실의 창문 건너에 누군가 손전등으로 방을 이리저리 뒤지는 것을 본 포레스트가 호텔 측에 건너편 워터게이트 호텔 사무실에 경비를 보내달라고 요청하며 무엇을 찾는지 손전등 불빛 때문에 잠이 안 온다고 연락을 한다. 얼마 후 닉슨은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하야한다.
한편 워싱턴 DC에서 반전 모임이 일어나는 가운데 병장 포레스트는 히피족 스타일로 살고 있던 제니와 다시 만나게 되고 그녀의 남자친구가 그녀에게 뺨을 때리는 것을 목격한다. 포레스트는 그를 공격하지만 제니는 그 남자친구와 떠날 것이라고 포레스트에게 말한다. 제니는 나중에 헤로인과 코카인에 중독된 환자가 된다. 포레스트는 군복무 기간을 채워서 병장으로 전역한다. 군대 생활을 할 때 버바와 새우잡이를 하기로 한 약속을 잊지 않고 플렉스 탁구채 광고 모델의 수입으로 25,000달러를 벌어서 배 한 척을 마련하여 새우잡이를 시작한다. 댄충이도 이전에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 1등 항해사로 합류한다. 처음에는 다른 어부들이 다 쓸어간 뒤에야 어장에 도착해서 새우를 거의 잡지 못했다. 그런데 다른 어부로부터 이름이 없는 배는 운이 없다는 말을 듣고 배 이름을 첫사랑의 이름인 제니로 짓는다. 하루하루 쓰레기만 건질 뿐 새우는 전혀 잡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데 1974년 최악의 허리케인 카멘이 해안선을 덮쳐 정박해 있던 다른 모든 새우잡이 배가 난파했는데 이상하게도 해안선에만 허리케인이 집중되는 바람에 태풍이 오는 것도 모르고 비웃음을 받으며 출항을 했던 댄과 포레스트 검프의 배만 멀쩡하게 되었다. 태풍이 워낙 대단했다 보니 출항을 했던 포레스트도 자칫 방심했다면 상당히 위험했었다. 하지만 댄충이는 신을 마구 욕하고 검프는 그냥 묵묵히 쳐다보면서 버텨냈다. 이 덕분에 태풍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새우잡이 배가 되었고 경쟁자가 없어진 바다에서 포레스트 검프는 엄청난 양의 새우를 잡게 된다. 전쟁터에서 상사였던 댄충이가 행운을 기반으로 사업을 하여 대형 수산 기업인 버바 검프 쉬림프 회사의 오너로서 검프와 공동대표로 백만장자가 된다. 이후 댄충이는 포레스트에게 한 번도 구해준 것에 대해 감사의 말을 한 적이 없었다면서 고맙다고 말하며 바다로 풍덩 빠져서 헤엄을 친다. 댄충이는 정신적으로 건강을 회복을 했다. 포레스트 검프는 경영에 참여하지 않았지만 댄충이가 기업 경영과 검프의 재산 관리를 맡아 포레스트 검프에게 절반 지분을 나누어주며 지내고 댄은 식품회사 애플사에 돈을 투자하고 포레스트는 그가 벌어들인 돈 절반을 버바의 가족에게 기부한다. 더 이상 돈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게 된 포레스트 검프는 어머니가 편찮으시다는 소식을 듣고 한걸음에 고향으로 달려왔지만 어머니는 얼마 안 가 숨을 거두고 만다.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이후 백만장자가 된 검프는 많은 재산을 동네 교회, 병원 등에 기부를 한다.
포레스트 검프는 잔디 깎는 기계 운전에 재미가 들려서 조용히 공짜로 잔디를 깎아주는 일을 하다가 방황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온 제니와 재회한다. 첫사랑 제니와 행복한 나날을 보내지만 제니는 검프의 청혼을 거절하고 어느 날 검프와 함께 밤을 보낸 뒤 다음날 홀연히 사라져버린다. 포레스트 검프는 그녀가 다시 떠난 후 허전한 마음을 달래지 못하고 무작정 달리기 시작한다. 그 여정은 미국을 여러 번 횡단하면서 그가 유명하게 되자 다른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그의 뒤를 따라 달리기 시작한다. 달리는 중에도 자기도 모르게 사람들을 돕게 된다. 그렇게 3년 2개월 14일 16시간 동안 달리다가 불현듯 멈춰선 뒤 그의 동호인들에게 많이 피곤하네요. 집에 갈래요라는 말만 남기고 고향에 돌아간다. 영화는 다시 현재로 돌아와 포레스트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리는 까닭이 텔레비전에서 포레스트를 본 제니가 자기를 방문해달라는 내용의 편지를 받았기 때문이다. 그가 제니를 만나던 중 그녀는 아들을 그에게 소개시켜준다. 그것도 포레스트 검프와 이름이 같은 포레스트. 포레스트 검프는 그 아이가 자기 아들임을 깨닫고 순간 놀란다. 이번엔 제니의 청혼으로 드디어 결혼에 골인한다. 고향으로 돌아가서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았으면 좋았겠지만 제니는 불치병을 앓고 있었다. 첫사랑에 대한 마음을 계속 지켜온 순수한 사랑으로 제니와 얼마간을 함께하지만 마지막 즈음엔 결국 병으로 그녀를 잃고 아들과 함께 살아간다. 그리고 영화는 아들이 탄 스쿨버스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포레스트 검프를 비추며 끝난다. 지금까지 포레스트 검프의 영화 줄거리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